여러분 안녕하세요. 꼼나나 박제희입니다. 오늘은 저희 노이즈 쇼 끝나고 저희들은 막상 하나도 못 봤잖아요, 쇼를. 그래서 다 모여서 같이 오늘 보면서 어, 뭐 아쉬웠던 점 아니면 앞으로 더 잘하기 위해서 우리 무엇을 해야 될지 논의하는 자리 가지려고 여기 여의도에 왔거든요. 바로 시작할게요.
자, 오늘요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. 감사합니다.
모든 것들이 너무 성황리에 잘 끝냈고, 아, 또 이 쇼를 통해서 어, 국내 미용인들이 아, 영감과 또 세계적으로 진출하는데 좀 발판이 됐으면 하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. 앞으로 컨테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.
아, 저는 뭐 좋았습니다. 벌써 이게 여기서 모든 게 다 끝났어요. 네, 그리고 뭐 인생샷도 건지고, 네, 너무 기분 좋습니다.
그러게. 아, 뭐라고 해?
아, 본인 채널 아니에요?
아니 근데 우선은 이 행사를 다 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었다고 생각하고 훌륭한 아티스트들이랑 함께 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항상 뭐 아쉬움은 남는 거니까 또 아쉬움이 없으면 발전이 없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내년에는 더 멋있게 저희 내년에 무대 쓰나요? 잘 해서 더 기대에 미칠 수 있는 그런 팀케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